하일리가 딱 그렸을 때 아, 이게 하일리구나 싶게 그리는 것까지는 쉬운데 잘생긴 친구잖아요.
네. 아, 잘생겼죠.
이 잘생김을 그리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 네.
아, 이게 저도 잘생기지 않았는데 잘생김을 연기하기가 어렵거든요.
<laughs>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.
지금 댓글을 보니까요. Oh my God. 나는 인도네시아에서 온 당신의 팬입니다. 아, 진짜 금요일만 기다린다. 뭐 이런 지금 댓글이 뭐 나오고 있거든요.
아, 감사합니다. 목소리 진짜 신의 목소리라고 하시네요. <laughs>
감사합니다. 제가 또 보다 보니까 댓글 중에 작가님 목소리도 진짜 이쁘시다고 누가 또 올려주셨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원래 꿈이 웹툰 작가셨어요?
아니요, 웹툰 작가가 꿈은 아니었고 원래 이쪽 분야와도 좀 거리가 먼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.
그럼 원래 어떤 분야에서 이렇게 특별히 웹툰 작가로 전환하게 된 뭐 계기가 있으실까요?
계기라기보다는 <laughs> 퇴사자의 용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네.
작가님은 작업 시간을 어떻게 정해놓고 작업하시는 편이세요?
가급적 아침에 일어나서 밝을 때 작업을 하려고 하는 편이기는 한데 이게 직장인처럼 꼭 지켜지지는 않더라고요. 이제 마감 상황에 따라 밤샘 작업도 불가피하고 이러면 한 번씩 낮밤이 바뀌거나 아예 며칠 잠을 못 자기도 해요.
어떻게 괜찮으세요?
<laughs> 사실 괜찮지 않죠? <laughs>
어떻게? 잠깐 댓글 한번 보니까 서련님이 숨풀 작가님 재혼황후가 다 끝나면 <laughs> 사극으로 한번 해주세요.
아,
작가님의 사극툰 너무 보고 싶어요 라고 해주셨어요. 진짜 그러면 평소에 지금 그리시니까 나중에 계획이
저도 네. 재혼하고가 일단 끝까지 간다면 <laughs>
끝까지 간다면 그럼 그 다음에 한번 기대해봐도 되겠네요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네.
제가 좋아하는 만화 중에 포기하는 순간 시합은 종료라는 거야 라는 그런 대사가 있잖아요. 아시나요?
어떤 만화인가요?
농구 만화인데 모르시는구나.
알려주세요. <laughs>
슬램덩크. <laughs> MBTI, 작가님 MBTI 어떻게 되실까요?
제가 이거 여러 번 해봤는데 항상 똑같은 게 나오더라고요. 저 ISTP 나옵니다.
ISTP. 그게 어떤 의미죠?
일단 간략하게 요약을 하자면 논리적인 실용주의자네요, 이게.
약간 논리적이다. 웹툰 작가신데 또 논리적인 부분이 또 성격으로 또 나오시는군요. 이 결과가 혹시 잘 맞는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. 사실 이게 저랑 맞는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아닌 부분도 있는 것 같긴 한데 딱 한 개 진짜 이건 나랑 너무 잘 맞는다 했던 게 있어요.
어떤 거예요?
이제 많이들 요즘에 이제 이슈가 됐던 건데 친구가 뭐 자기가 오늘 너무 힘들어가지고 드라이 샴푸로 머리를 감았어 라고 얘기를 했을 때 T랑 F의 반응이 그렇게 극명하게 갈린대요.
어떻게 갈렸죠?
이게 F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친구한테 이제 어디가 뭐가 힘들었냐, 괜찮냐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신다고 하는데 저는 딱 보자마자 헉, 드라이 샴푸 괜찮나?
네.
좋나? 어디 거 썼지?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 <laughs> 이걸 보자마자 아, 제가 T가 맞긴 하구나.
뭔가 현실적인 부분들을 좀 더 탁 집어내는 그런 스타일인 건가요?
그런가 봐요. <laughs>
<laughs> 지금 또 댓글을 보니까 인도네시아에서 온 팬분들이 굉장히 많나 봐요.
아, 인도네시아어를 몰라가지고.
지금 또 막 한국인 모여! 막 지금 해외 팬들이 너무 많으셔가지고 한국인 모여라는 댓글도 있으셨거든요.
좀 그리기 어려운 캐릭터들이 많기는 한데
제가 예측해 보기에는 역시 약간 주인공 하인리가 또 이렇게 아주 섹시한 알몸을 <laughs> 드러내고 있는 장면이라든지 뭐 그런 게 아니었을까.
어떻게 하셨어요? <laughs> 네.
사실 또 하일리가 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아주 중요한 또 남주잖아요.
맞아요. 하일리가 딱 그렸을 때 아, 이게 하일리구나 싶게 그리는 것까지는 쉬운데 잘생긴 친구잖아요.
네. 아, 잘생겼죠.
이 잘생김을 그리는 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. <laughs>
아, 이게 참 어려우신 일을 하고 계시네요. 저도 잘생기지 않았는데 잘생김을 연기하기가 어렵거든요.
네. <laughs> 너무 잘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.
우리가 흔히 노동요라고 하거든요.
<laughs>
작가님도 작가님만의 뭔가 노동요, 뭔가 일하실 때 이렇게 음악을 들으시면서 작업을 하시기도 하시나요?
네, 요즘에는 K-팝 중에 애니메이션 오프닝 같은 노래 모아놓은 플레이리스트를 좀 많이 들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은 어떤 가수, 뭐 제목이 좀 있을까요?
요즘 기억에 남는 게 다섯 번째 계절 오마이걸 노래하고, 네, 그거랑 온앤오프 신세계 이 노래들이 특히 좀 많이 기억에 남더라고요.
오마이걸.
다른 작가님들하고 음성 채팅으로 <laughs> 잡담하면서 네, 같이 작업 시간에 서로 말동무가 <laughs> 되어주고 있습니다.
네. 음성 채팅이요. 약간 뭐 이렇게 담당자를 좀 뒷담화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러나요? <laughs>
그런 거는 딱히,
재혼황후 진짜로 잘 보고 있다. 다음화 나오면 꼭 잘 챙겨볼게요. 항상 힘내세요. 라고 디에나라는 분께서 또 올려주셨고요. 라스타를 또 같이 따라해 주신 팬분도 계시네요. 플린님. 뭐 이런 분들도 지금 댓글을 또 올려주고 계십니다. 계속 계속 참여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, 제 MBTI 타입은 INTP인데요. 인터넷으로 검사했을 때는 처음에는 INFP였는데 정식 검사를 했더니 제가 F가 아니라 T라고 <laughs> 하더라고요.
그게 바뀔 수도 있군요.
네, 약간 그 타입이 정해져 있어도 그 안에서 개인차가 좀 있다 보니까 그 F와 T의 중간에 걸쳐 있는 사람들도 종종 있는데 그중 하나가 제가 아닐까 싶습니다.
그러면 INTP가 어떤 유형인가요? 뭐 설명이 이렇게 되어 있는.
좀 약간 <laughs>
아까 스트레칭을 또 하신다고 하셨는데 뭐 그것과는 또 별개로 스트레스 해소법이 있으실 것 같아요.
저는 약간 재미있는 거, 좋아하는 것들 보면서 기분 전환하고 꽃이나 풍경 사진 보기도 하고 그래도 안 풀린다 할 땐 이제 친구들한테 털어놓기도 하죠. <laughs> 성우님도 뭐 그 스트레스 받으실 때 어떻게 하시나요?
그러시구나. 아, 저요. 수다가 정말 또 스트레스 해소에는 필수적인 요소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아마도 저는 좀 그 장면을 또 좀 꼽고 싶은데 최근에 또 이렇게 아무래도 하인이와 또 이제 나비에가 이렇게 또 알몸으로 <laughs> 아, 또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은 약간 그런 장면을 또 명장면으로 <laughs> 꼽게 되지 않나 또 싶습니다.
마스터스가 좀 혹독한 훈련으로 단련된 신체를 <laughs> 가지고 있는데 그런 건강한 몸을 가지면 어떤 <laughs> 느낌인지 궁금해요.
해보시면 되죠. 운동으로.
하고 싶은데.
<laughs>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콘티를 졸라맨으로 그리면 안 되죠?
그리셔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표정하고 동작은 잘 보여야 돼요.
네.
그러니까 졸라맨으로 그리시더라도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는 알아볼 수 있어야 되죠.
만두님 답변이 되셨나요? <laughs> 우리 재혼황후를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에게 올해 또 가기 전에 특별한 선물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같이 인사할까요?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